자, 필수 예제 일 번입니다. 자, 연립방정식. 자, 풀어봅시다. 일 차식, 이 차식이죠. 자, 그러면 y는 한 문자로 바꿉니다. 이제 y 이항시키고 얘 이항시키면 x 마이너스 일. 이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다 대입한다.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제곱이다. 자, 계산해주면요. 얘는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는 제곱. 자, 양변에 이로 나눠도 되죠? 그죠? 이로 나눌게요. 자, 방정식은 이로 나눠도 되죠? 이렇게 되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은 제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이가 되겠죠. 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가 이거니까 일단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이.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 y는 일. 이렇게 된다. 자, 두 번째 거 볼까요? 자, 얘는, 자, 얘는 y를 쌤이 그랬죠. 얘는 x는 y 플러스 일 해가지고 x 대신에 y로 대입해도 해서 y에 대한 이차 방식 만들어도 되죠. 근데 이것은 뭐 y를 x로 바꾸는 게 편하기 때문에 쌤이 이렇게 풀었고요. 여기서 딱 보면요. 얘는 어떻게 돼요? x는 넘겨가지고요. 이와이 마이너스 y로 바꿔놓으면 어쨌든 y에 대한 이차 방식이든 x에 대한 이차 방식이든 푸는 건 똑같잖아요. 그죠? 근데 얘가 좀 편리하겠죠. 그죠? 왜요? y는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엑스 어, 플러스 이로 나누면 넘겨서 넘기면 일. 이거를 대입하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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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하잖아요. 이분의 일. 그죠? 그죠? 뭐 이렇게 대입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근데 쌤은 요게 더 낫겠다 생각해요. 그래서 요거를 바꿔줄게요. 그럼 얘는 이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를 y로 다 바꿉니다. x를 y로 문자 다 바꿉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것을 만족하는 계속 구하자. 이거 안 할 거고요. 이걸로 할 거예요. 자, 뭐 이거 해도 되는 겁니다. 해도 되는 건데 뭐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다 생각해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사와이 제곱 마이너스 팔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육와이 요래 하면 플러스 육. 아하, 제곱. 그죠? 이거 제곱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플러스 육 플러스 육와이 되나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와이죠. 음, 십이와이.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 칠 빼기 육, 와이제곱. 그렇죠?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와이. 자, 그 다음에 사, 이 넘기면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팔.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럼 얘는 사, 이 마이너스 플러스 되니까 얘는 y 마이너스 사, y 플러스 이는 제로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y는 마이너스 이 또는 y는 사 이렇게 되겠죠. 이때 x는 얼마입니까? y가 마이너스 이일 때, 자, 그러니까 y가 마이너스 이일 때 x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 그죠?
자, y가 사일 때 x는 어떻게 됩니까? y가 사일 때 얘가 사면 이 팔 빼기 이는 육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것을 만족하는 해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육, 사 이렇게 보세요. 자, 여기서는 제가 y에 대한, y에 대해서 한 문자로 바꿨고 저기서는 x에 대한 한 문자로 바꿔서 이 차 방식을 각각 푸는 겁니다. y를 풀면 x 구할 수 있고, 그죠? x를 풀면 y 구할 수 있으니까 어떤 걸 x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걸 유제 일 다시 일 번에 일 번을 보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자, 얘는 y는 이렇게 하래요. 넘겨주면 x 마이너스 이다. 이것을 대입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는 또 팔. 자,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그렇죠? 얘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사가 되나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는 삼, 일, 그 다음에 이, 이, 요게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으면 되겠네요. 그죠? 오케이? 그죠? 그럼 얘는 삼 엑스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는 제로. 그래서 자, 구하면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일 때, 얘 제곱일 때, 그죠? y는 얼마입니까? 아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볼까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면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인가요? 마이너스 삼분의 팔. 자, 또는 x는 이일 때, 그죠? 맞죠? 이일 때 어떻게 됩니까? x가 이면 여기다 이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빵이네요, 빵. y는 빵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두 근을 구하면 요거와 요거 두 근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죠? 자, 이렇게 됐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유제 일 다시 이 번을, 아, 일 다시 일 번의 두 번째 거 그렇게 풀어볼까요? 자, 풀어봅시다. 자, 일 다시 일의 이 번. 자, 삼 엑스 마이너스 y는 일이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은 얘는 이십오다. 이럴 때 xy 동시에 만족하는 엑스와이를 구하라 이거죠. 자, 일 차식, 이 차식이니까 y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자, 이것을 y 대신에 대입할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더하기 y 제곱은 이십오다. 정리해볼까요? x의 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요래 하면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은 이십오. 정리, 동양끼리 정리해볼까요? 마이너스 오 플러스 구니까 사 엑스의 제곱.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그렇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십사인가요? 자, 사로 깔끔하게 나눠줄게요. x의 제곱 사로 나눠줍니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제로. 자, 얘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x는 뭡니까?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삼이 되겠죠. 자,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x가 마이너스 이면 y는 마이너스 칠. 자, x가 삼이면 y는 삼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구 빼기 일이니까 팔. 자, 이렇게 두 개의 근이 나온다. 자, 그 다음에 유제 일 다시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유제 일 다시 이 번. 자, 연방식이 있는데요. 일 차식 x 플러스 이와이는 삼. 그 다음에 이 차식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플러스 삼와이는 육. 자, 이렇게 잘 적었나요? 이렇게 되네요. 자, 두 실수 엑스와이가 있는데요. 엑스와이, 동시에 만족하는 엑스와이를 구하래요. 그 중에서 x 더하기 y가 최대값, 아, 최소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얘도 이렇게 푸는 게 낫겠죠. x를 y로 바꾸는 게 낫겠죠. 자, 넘겨주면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아무래도 분수보다는 뭐 정수가 낫겠죠. 그죠? 계수가. 그래서 얘를 여기다 대입할 거야. 그럼 얘는 이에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의 제곱 더하기, 자, x 대신에 요걸 대입할 거예요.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자, 이거 계속 잘 적었나요? 삼와이 맞네요. 그죠? 삼와이는 육. 자, 이걸 정리해 볼게요. 자, 이에 얘는 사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와이 플러스 구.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삼와이는 육. 자, 이제 정리 좀 할까요? 이거 팔이잖아요. 그죠? 빼기니까 육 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죠? 마이너스 이십사인데 여기 육이 들어오죠. 그죠? 그럼 마이, 뭐죠? 마이너스 십팔 와이. 자, 됐죠? 그 다음에 얘는 십팔이죠. 십팔이고 육이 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십이가 돼요. 자, 육으로 나눠줄까요? 와이제곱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이는 제로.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식이 되나요? 자, 마이너스 요거, 자, 다시 한번 볼게요. 팔 됐고요. 마이너스 이십사에서 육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십팔 됐고요. 그 다음에 십팔에서 육을 빼니까 이렇게 됐고요. 요거는 플러스네요. 죄송합니다. 자, 플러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y 마이너스 일, y 마이너스 이는 제로. 되겠죠? 자, 그러면 구해볼까요? y는, 자, y는 일일 때 또는 y는 이죠. 그죠? 자, y가 일일 때 x는 얼마입니까? y가 일일 때 x는 일.
자, y가 이일 때, y가 이일 때, x는 마이너스 일이죠. 자, 둘 중에서요. 이게 근이고 이게 근인데, x 더하기 y. 이것의 최소값 찾는 거. 이거 두 개 더하면 이죠, 그죠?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일이잖아요, 그죠? 여기 찾는 거 뭡니까? 최소값을 찾으니까 요걸 찾는 거죠, 그죠? 이해됩니까? 자, 이렇게 정리해서 우리가 풀 수 있습니다.